부광 성도 여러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교구교회 예배로 각 지정 장소에서 드립니다. 교구교회별로 모이셔서 큰 은혜와 아름다운 성도의 교제의 시간 되시고 계속 진행되고 있는 여름 사역과 가을 사역을 위해 집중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3년 여름 해외 국내 단기 선교가 은혜 가운데 진행되고 있습니다. 넙도팀과 제주도팀이 사역을 잘 마치고 복귀했으며 필리핀 단기 선교팀이 지난 목요일에 출발하여 현재 현지교회 방문과 학교 고아원 사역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기도 덕분에 잘 도착했습니다. 오늘 사역도 잘 다녀오겠습니다. 필리핀 파이팅!
이번 주 목요일에는 엑스국 단기 선교팀이 출발합니다.
저는 부족하지만 이번 엑스국 팀장을 맡은 오교구 조영한 집사입니다. 저희 팀 사역은 처음으로 방문하는 엑스국의 개척교회 성도들과 동역자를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함입니다. 저희 팀은 모두 일정 속에 같은 생각과 같은 마음으로 준비하고 안전하게 사역을 마치도록 성도님들께서 끝까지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부광교회 성도 여러분, 이번 여름 마지막 선교팀 X국팀이 이번 주에 출발합니다.
저희는 X국을 마음에 품고 돌아오겠습니다.
모든 사역과 일정 가운데 안전을 위해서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엑스국
선교의 문이
가오게 하소서!
파이팅!
선교팀의 안전과 은혜로운 사역을 위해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전 성도가 이번 여름에 부르신 곳에서 보내는 선교사, 가는 선교사로 그리스도의 증인의 사명을 잘 감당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3년 여름 단기 선교 보고대회가 9월 1일 금요일 금요 기도회 시간에 있습니다. 해외 9개 팀, 국내 5개 팀의 단기 사역 가운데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시간입니다. 도리원 교회 손성욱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 주십니다. 가는 선교사, 보내는 선교사, 전 성도가 함께 참여하여 큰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간은 선교 주간입니다. 23일 수요일 저녁 예배는 8월 대륙별 선교 기도회로 가집니다. 레바논에서 사역하시는 이호선 협력 선교사님께서 말씀을 전해 주십니다. 설교 후에 아시아 1-1 대륙을 위한 선교 기도회가 이어집니다. 48개 나라 90가정 172분의 파송 협력 선교사님들의 사역을 위하여 지속적인 기도와 후원으로 하나님의 선교의 동역자가 되어 주시기 바랍니다.
2023년 가을 양육학교 개강 준비가 은혜 가운데 진행되고 있습니다. 양육 신청은 다음 주일부터 받습니다. 올 가을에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계속 자라고 성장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광고는 주보를 참고해 주시고 이번 주간도 매일 성경 말씀 묵상으로 마음천국, 가정천국, 일터천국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